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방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네.
네, 제2 파운드리 공장 부지 선정이 임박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미국에서 오스틴 공장이 있었잖아요.
네.
오스틴 공장이 예전에 뭐 좀 약간 정지도 되고 좀 약간 안 좋은 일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재가동이 됐죠. 근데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반도체 기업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도움을 요청해서 삼성전자 거기 응하기로 했죠. 자, 그래서 제 오스틴 공장 말고 제2 공장을 만드는데요. 이 공장이요, 이번에 테일러시가 최종 부지로 급부상하는 모습인데요. 테일러시가 어떤 도시냐?
네.
바로 기존의 삼성전자가 미국에 있던 그 오스틴에서요, 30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오.
굉장히 가까워요. 굉장히 미국은요, 우리나라보다요 땅덩어리가 훨씬 크죠.
그렇죠.
우리나라보다요 10배 이상 큽니다. 정확히 몇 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10배 이상 그런 큰 나라예요, 땅덩어리가. 근데 여기서 30분 거리다 라고 한다는 건요, 서울도 막 끝에서 끝까지 막 30분, 막 1시간 이렇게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서울시에서 서울시까지 이런 게 30분 거리예요. 여의도에서 강남까지 차 타고 가면 30분 걸립니다. 자, 이렇게 가까운 데에서 지금 급부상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상당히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오스틴 공장에서 기존의 삼성전자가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가깝다 그러면은 뭐 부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서로 실어 나르기 굉장히 가까우니까 좋죠. 좋고 이런 점들 여러 가지 협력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최근에 좀 많이 눌리긴 했습니다. 많이 눌리긴 했지만 여러 앞으로의 공장 부지 오스틴 거기 뭐 테일러시 옆에 또 하고 평택 공장도 이제 완공되는 게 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만요, 지금 완공이 되잖아요. 그럼 생산력, 막강한 생산력을 바탕으로 엄청나게 또 공장에서 기계 부품, 반도체를 좀 찍어낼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것만 잘 찍어내도 수주는 꾸준하게 있으니까 걱정 없이 매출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삼성전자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송범선의 시선 시간에는 삼성전자를 살펴봤습니다. 제2 파운드리 공장 부지 선정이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져 왔는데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